주민들 입장에서 사실 되게 궁금하기도 한 인물이에요.
그러실 것 같습니다. 예.
오 후보자님이. 그래서 좀 도봉구랑 좀 어떤 인연들 또 만드셨고 또 만들어 가실 건지 좀.
앞으로 만들어갈 게 더 많은 것 같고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제 개인사인 삶으로 이야기를 드리면, 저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초등학교 중 돼요.
음.
초등학교, 중학교도 아니고. 저는 다 뒤늦게 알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초등학교 다닐 때도 한 네 번인가 전학 다닐 때 집이 힘-, 쉽진 않았습니다.
어. 네네.
그런데 중학교, 고등학교 마치고 서울대 해양학과 들어갔다가 다시 이제 과 바꿔서 법대 들어갔고 쭉 해서 저는 시험 보는 건 다 보면서 학교 가면서 왔습니다. 하지만 그 중학교, 고등학교 때 뭐 과외 이런 것도 없었고, 그 당시에 서울대 법대 들어간 사람 중에 칠십 퍼센트가 지방 사람이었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교육, 학교 시스템이 그 당시에는 유동적이고 역동적이었다고 저는 제 몸에는 그렇게 기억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누구든 서민이어도 이 사회에서 부와 지위가 세습되는 게 아니라 이 교육을 통해서 뭔가 이렇게 기회가 있고 변화의 가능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헌신하면서 이제 자식 키워왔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음. 음.
지금은 제 자식을 보면은 그렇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편한 방법이 돈을 많이 벌어서 제 자식 주는 것이 하나의 방법일 거고, 그렇지 않고 사회에 대한 변화를 계속 모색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자식이 그 모습을 보면서 지 갈 길을 찾아가는 방법도 있겠죠.
그렇죠. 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뭘 보여줄 것인가 자식한테. 일단은 주변에 우리 가는 사람들. 그게 저희 세대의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속에 있을 것 같아요. 사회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사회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그렇게 어떤 부와 지위가 세습되거나 구조화되는 것들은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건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네.
그런 게 하나가 이제 큰 의미에서 있는 거고, 되도록이면 우리가 시장 경제나 뭐 상속을 헌법적으로 보호하고 있는데 그걸 부정할 수는 없는데, 시장 경제가 그대로 가만히 놔두면 대기업이 골목상고 다 잡아가지 않습니까?
음.
그럼 그거 어떻게 풀어요? 결국 국가가 나서는 거 아닙니까?
음.
그 자유경쟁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제도적으로 현재 그 뭐 수용이 되는 거지만 그 중에 어느 정도는 선을 긋고 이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자는 그게 경제민주화 아니겠습니까?
예.
경제민주화라고 하는 것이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대기업 보호자는 건 아닙니다. 중소기업이든 개인이든 사회 다양한 사람들이 내가 일하면 꿈과 희망이 있다 라고 생각해 일을 하고, 그게 역동성이 있는 거고, 그럼 그 사회 전체 에너지가 지금은 뭐 오십밖에 안 되는데 백이 발현된다는 거 아닙니까? 잠재적인 게 있는데 발현을 못 시키도록 막는 게 옛날 봉건 세습왕조인 거고, 옛날 노예제 봉건 세습왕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이걸 제가 살았을 때 초등학교, 중학교 이후에 이제 대학교나 제 삶을 사는 과정에서 사회가 어떤 그런 세습이라고 하는 거나 구조화된 승계가 적었거나 거의 없었으니까 누구든지 노력하면서 그래, 네 잘난 거 아는데 그래 해. 나도 또 나중에 해보지. 지금 와서는 아, 뭐 누가 누구 자식이 아니면 내가 미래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라면 좀 답답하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사회 역동성이 떨어지고 있는, 풀어가야 되는 과제가 있는 거고, 그게 이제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는 서민과 중산층을 위한 정당으로서 그런 그림들을 그려나가야 되는 거고, 경제정책적으로는 경제민주화를 제대로 하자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교육이 이제 실질적으로
음, 음, 네,
음.
음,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걸로 사회 시스템이 가야 된다. 뭐 이런 생각들이 좀 있는 거죠. 이제 그런 게 이제 고민이 저도 이제 생각이 들고, 이 지역이 이제 대표적으로 서민들이 많이 사는 지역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서민들 입장에서 봤을 때 서민 경제 어떻게 풀 거냐, 여기 뭐 질의서도 있었습니다만, 일단은 도봉은 그런 교육 문제를 좀 더 관심을 갖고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듭니다.
음, 교육 문제, 네, 네, 음, 네,
그걸 어떻게 풀 것이냐에 대한 개별 정책들은 있지만 큰 사고 흐름에서는 도봉 사람들이 여기서 살고 싶은 도봉 또는 뿌리내리는 도봉이 돼야 되는데, 지금 최근에 자료를 쭉 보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좀 젊은 자식을 갖고 있는지 노원으로 가거나 강남으로 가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교육 문제 때문에.
그러면 이분들이 밖으로 나가버리면 결국에 나이 드신 분들만 남아있고 이 사회가 활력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네네.
많은 흐름들이 있겠지만 뭐 개별적으로 뭐 노점상에서 근무 시간 어떻게 확보한다든지 어디 도로 어떻게 이런 것도 있겠지만, 기본 사고 흐름에 보면 아 맞아, 여기는 교육이 괜찮은 데야. 그러면 자식들 데리고 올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어린애들 이제 유치원생부터 시작해서 초등학교 그럼 와서 좀 박짝박짝 돼야 여기서 자영업도 하는 사람들이 더불어서 소비하는 사람도 생길 거 아닙니까? 이런 최소한 이건 기본이 될 것 같아요.
음.
도봉에 다른 걸 다 떠나서 그러면 좀 더 나을 것 같다. 그 다음에 도봉에 독립된 산업을 어떻게 할 거냐 문제는
네.
음, 음,
또 별개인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듯이 관광자원이라고 하는 것들을 발굴하고 그걸 실질적으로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이 와서 이걸 향유하면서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거 갈 거냐는 좀 더 이제 구체적인 개별 정책이 필요한데, 큰 흐름에서 여기에 있는 이 지역이 살고 싶은 지역이 돼야 되는데 그 살고 싶은 지역이 되도록 하는데 누가 살고 싶은 사람이 지역이 돼야 되냐.
네,
돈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젊은 이제 직장에서 일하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아 도봉 좋아, 공기도 좋고 자식들 키우기도 괜찮고 물가도 크게 집값이 뭐 강남처럼 높진 않지만 뭐 괜찮고 교통도 좋고, 그러면 도봉이 앞으로 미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아 도봉이 보니까 이게 교통도 불편하고 근데 새끼 키우려니까 계속 힘들고 아무로 내, 내 새끼가 뭔가 미래에 하려면 강남에 가서 학원 있는 데 가서 해야 될 것 같고 학교 이러면 답답하겠죠. 그게 이제, 이제 사고의 흐름 속에 좀 듭니다.
음. 음. 국회에서 이제 의정 활동을 하시는데 그러면 교과위나 뭐 기재위 뭐 이런 쪽을 좀 염두에 두고 계시나요? 뭐 본인이 또 하신다고 되는 일은 아니긴 하겠지만.
그렇죠. 이건 좀 협의, 당과 협의를 해봐야죠.
네.
일단 이 주제는 관심을 갖고 계속 어떤 상임위와 상관없이 교육 문제는 사회 근본적인 이슈 중에 하나라서 계속 관심을 갖고 하려고 합니다.
음, 음. 네네. 음, 음.
어떤 상임위 소속과 상관없는 주제로 관심을 갖고 또 오히려 시민단체 계신 분들이 함께 고민해 주시면서 풀어야 되는, 어떻게 풀 것인가에 대한 개별 정책들은 좀 더 논의해봐야 되겠지만 도봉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네네. 음. 음.
하지만 도봉의 그 문제가 더 응집되어 있습니다.
음.
한국 사회 전체적인 문제입니다. 특히 서민과 중산층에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도봉에 더 응축되어 있는 거죠.
음. 말 나온 김에 후보님께서 좀 그 도봉구 오시면서 고민하시거나 좀 내놓으시고 계시는 공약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음.
되게 조심스러운 게 있습니다. 저, 이게 뭐가 조심스럽냐면 구의원들이 해야 될 일이 있고 시의원들이 해야 될 게 있고 구청장이 해야 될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시장이 해야 될 일인데 국회의원이 모든 걸 다 한다고 하는 게 적절하냐, 일단 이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 네.
각자의 영역에서 해야 될 것이고, 하지만 지역에 있는 분들의 이제 기본적으로 관심사가 있기 때문에 그 중에 어느 것들은 관심을 갖고 계속 그 구의원님이 하시는 것들 도와드리고 시의원이 하시면 도와드리고 또 이제 구청장이나 시장이 하시는 것들 소통하고 도와줄 필요가 있다, 또는 독립되게 해야 될 것도 있다, 이런 생각은 좀 듭니다.
음. 음.
그런 걸 염두에 두고 좀 일부만 좀 추려보면 교육 문제에 관련돼서는 교육 재정, 구재정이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또는 교육 재정으로 해서 교부금이 좀 늘어나야 되는 거 아니냐.
음. 네네. 네. 네.
기본적으로 우리 아버지가 부자니까 내가 교육 잘 받아서 내 자식도 부자가 된다, 이런 시스템은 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음.
한두 명 그래도 사회가 전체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면, 반대로 강남구는 돈이 많으니까 어떤 교사들의 질이 좋고 서포트가 많이 되는데 도봉구는 돈이 없으니까 이게 서포트 어떤 재정 지원이 안 되니까 교사도 별로 없고 또는 교사 질이 떨어진다.
그렇죠. 음. 음.
이러면 억울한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큰 그림에서 아버지 재산 때문에 내 재산이나 내 사회적 지위가 결정되는 게 억울한 것처럼 적어도 다른 가능성을 줘야, 교육에서는 그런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게 뭐, 왜 못 푸는 거냐 문제에서 이제 재정 문제가 걸려 있다는 거죠.
맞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현재 도봉구의 재정 자립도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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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칠십 퍼센트를 어, 다양한 교부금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음.
중앙시에서. 그래서 그런 문제를 푸는데 일단 고민을 해야 돼.
음.
이건 중앙정부나 이제 국회에서 풀, 고민을 하고 풀어야 될 이슈다.
그렇죠. 음.
이 지방의 좀 재정이 현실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도록. 그 중에 하나가 윤희태 의원님께서 하셨던 지방세법 재정 개정이었죠. 도봉구 아니면은 강남구 차원에서 하는 게 아니라 서울 차원에서 전체적으로 징수한 것이 오십 퍼센트를 서울 거로 가져오는 겁니다.
네, 예.
음.
그리고 적당히 분배하는 거죠. 땅값이 높으면, 아파트 값이 비싸면 재산세가 좀 비싸요.
그렇죠. 예.
그죠?
예.
근데 산이 좋은데 도봉구 밑에 있는 방학동이나 저 도봉 일동에 있는 재산이 낮기 때문에 거래가 이루어지면 재산세가 낮아요.
음, 음. 그렇죠. 재산세가 적죠. 예.
예. 세금은 적게 내는데 세금이 적게 내기 때문에 쓸 돈도 적겠죠.
그, 그렇죠.
근데 어쨌든 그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서울시의 모든 사람이 쓰는 산인데 가서 느끼고 향유하고 즐기는 산인데 피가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생활에 불편함이 있겠죠.
음.
많은 사람이 오고 가니까.
네.
좋은 점도 있는데 또 하나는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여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뭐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그분들 마음속에 응어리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억울하다 이런 게.
음, 음.
근데 강남에 사신 분이나 좋은 데 사신 분들이 이제 올 때마다 한 번씩 왔다 가니까 그게 그 산을 개발 제한구역으로 계속 묶어놓는다면 그렇다면 그런 것을 고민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네.
광, 서울시 차원에서. 그래서 이제 이런 지방세에 대한 재산세를 오십 퍼센트 정도를 서울시 차원에서 하고 있는데 그걸 좀 더 올릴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음,
올려서 그걸 강북 사구에 도봉 포함해서 이렇게 좀 더 제공할 수 있도록 하면 그 돈이 도봉에서 좀 쓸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게 있는 거고요.
음, 음, 음.
또 하나는 이제 교육교부금을 좀 더 어떻게 늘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만들어서 그게 좀 갈 수 있도록 하는.
교육교부. 음, 음,
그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할 것이냐에 대해서 기본 가이드라인이 필요하겠죠.
음, 네.
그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 문제 제기를 많은 분들이 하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네, 네. 음, 음.
음.
지금 현재 한정부지 아십니까?
네. 네. 삼성동에, 삼성동.
현대자동차, 예, 현대자동차 그 삼성동 그 인수한 거.
음.
그 한정부지에 나오는 그 땅값 머리 갖고 이게 팔고 했던 것 중에 일부를 강남구에서 그쪽에서 갖겠다고 막 이러는데 이건 좀 서울시 것으로 만들고 서울시에서 균등 발전을 하는 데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음, 강남구가. 네. 그렇죠. 배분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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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강원도에 있는 분들이 세금 안 낸다고 강원도에다가 아무것도 안 해준다. 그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서울만 다 하겠다면.
음, 음,
전체적으로 이제 서울을 놓고 보면 강북 사구가 그런 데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고 요구들을 하고 함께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음, 음, 음.
지역 개발에 필요한 좀 최소한의 사회적 인프라 또는 교육 인프라에 대해서는 어, 이런 식으로 지원해 주는 방법을 우선적으로 고민해야 되겠다.
아까 그 세금 문제가 이제 일반 개인들이 내는 재산세 이런 것들을 상향을 하는 게 아니라 거둔 것들의 비율들을 많이 나눠주게 돼.
아, 그건 그렇죠. 중앙정부와 구와 시 사이에서의 분배 비율을 바꾸는 거죠.
지자체가. 음, 음, 비율을 분배 비율을 기존에 있는 비율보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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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울시로 좀 높이고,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적어도 서울의 차원에서는 강북 사구에 좀 더 활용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좀 개정을 시도해 볼 필요가 있는 거 아니냐.
음, 음, 네. 음, 음. 또 다른 뭐 또 뭐 공약이나 또 생각하셨던 음, 경전철.
우이동 경전철 이야기. 예, 이제 추진하는 문제만 남아있죠. 그게 처음에는 민간 투자를 받아서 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민간 투자를 하려면, 어, 일정 시기, 예, 수익성이 나와야 되는데, 수익성이 안 나오면 저는 뭐 몇 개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업성.
프로젝트가. 그리고 실제 추진되는데, 이게 교통량이 얼마 안 되니까 그 예상된 수익률과 실제 발생한 교통량으로 인한 수익의 차액을 보존해 주도록 했지 않습니까?
네. 음, 음, 그렇죠.
그럼 결국 보존을 한다는 건 지방정부가 보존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하느니 차라리 처음부터 하는 게 낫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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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가가, 국가 재정사업으로.
아,
서울시와 국가의 재정사업으로 풀 수 있느냐. 우이방학 경전철의 초점은 그게 있는 거죠. 이걸 하지 말자, 하자가 아니라 하면 언제 할 것인가, 어떻게 할 것인가, 포인트는 재원 조달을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인 거죠.
아,
근데 그 재원 조달을 민간 투자 유치 방식으로 할 거냐?
음, 음, 네네.
근데 투자자가 없다. 상당 기간 없었던 거거든요. 그러면 이걸 국가나 서울시 재정을 할 수 있느냐? 이걸 어떻게 설득할 거냐? 이 문제만 남아있는 거예요.
음, 아, 민간 기업이 안 붙으면.
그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갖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결국 여기에 나오는 것은 교육이 첫 번째, 저는 교통이 또 하나의 큰 문제 이렇게 봅니다.
음,
이 도봉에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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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교통 중에 하나가 이 우이방학 경전철 문제고 또 하나는 일 호선 역사의 문제겠죠.
네네. 음,
이게
아,
네, 네.
지하화 할 거냐고. 이것도 되게 어렵지 않습니까, 지금.
네.
그렇죠.
쉽지 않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포기할 필요는 없고,
이거는 뭐 국방, 국방부에서 반대하는 사안이기 때문에.
여러 군데에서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대체 부지를 또 만들 수 있느냐, 어떻게 지화할 때 그 비용이 누가 조달할 것이냐, 언제까지 조달할 것이냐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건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이건 그 숙원 사업이기 때문에 서로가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그걸 보고 어떤 식으로든 타당성 검토를 꾸준히 하고 그 합리적 자료가 나오면 그에 따라 정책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가장 이제 이슈 중에 하나가 이제 결국에 군 수송열차 노선인데 그것에 대해서 이제 함부로 못하지 않습니까?
네.
경제적인 이슈만 갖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음,
수도권 방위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되게 조심스럽지만 그렇다고 해서 문제제기를 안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럼 어느 시점에서 어떻게 조율을 할 것인가의 고민이니까 일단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여당 후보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도봉산을 상당히 관광자원화 이야기를 좀 아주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좀 어, 어떠신 보시기에?
이건 찬성 반대 문제는 아니죠.
네, 네.
뭐 저기 예를 들면은 김선동 후보가 이야기하기 때문에 반대하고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음,
보니까 이 지역에 가장 좋은 게 좋은 공기와 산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어 여러분 뭐 육백 년 된 나무, 은행나무도 있고, 뭐 전형필 가옥이든 또는 이제 함석헌 기념관이든 또는 김수영 문학관이든 아무튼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든 뭐 있는데 그걸 관광 자원을 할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할 거냐 문제지 않을까요?
음, 음. 네, 네. 음,
어떻게 할 거냐가 이제 좀 가급적이면 이제 그 벨트화 시켜서 누가 올 거냐, 어떤 사람이 올 거냐 인데 외국 사람들이 올까요?
음, 음,
관광자원이라고 하는데 관광자원이면 관광객이 누구냐 이거지 않습니까?
음, 그렇지.
도봉 시민들이 오는 것은 관광자원이라는 개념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네네.
그죠?
네.
그럼 서울 사람들이 오는 거면 약간 관광자원의 개념이 있는 거고, 외국 사람들이 오면 상당히 관광자원이라는 느낌이 확 드는 거고, 중국 사람들은 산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혼자 열심히 트레킹하는 코스가 익숙치는 않습니다.
아, 음, 그렇죠.
만들어서 훼손, 산 훼손을 꼭, 꼭대기에서 보고 내려오는 그런 분입니다.
어, 어,
근데 이렇게 테마가 있는 여행은 앞으로 늘어날 것 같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음, 음,
그러니까 그 테마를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
음,
외국 사람들 입장에서 의미 있는 테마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도 한국적인 거고, 본 사람들이 이제 감성을 하는 거지 외국인들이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지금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외국인들이 싹 좋아할 만한 주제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아레나 공연장이 준공이 되면 그 문화적 콘텐츠가 있을 수 있고 경제 활성화 차원에서 어떤 중국 사람들이 한국 제품에 관심을 김선동 후보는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아레나가 좀 나은 방법은 한류의 메카가 돼야죠. 그러면은 관심 있겠죠, 중국 사람 입장에서. 그러나 그냥 막연히 중국 사람 오겠다 이러면 일공짜 공약이나 좀 그런 것 같고요.
네,
중국 사람들이 쇼핑한다 그러면 쇼핑할 때 많지 않습니까? 강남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도봉이 쇼핑이 더 잘 되려면 뭐가 있어야 될까요? 아주 큰 면세점이 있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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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면세점 지금 없죠. 당분간 면세점 나오기 힘들고. 그리고 굳이 여기까지 올 거냐에 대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중국 사람들이 한국 오면 서울에 있을 때 동대문 갑니다.
네네, 어,
동대문은 이제 워낙 그 두타나 이렇게 이 의류에 대한 패션에 대한 느낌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강남에 갑니다.
음, 그렇죠.
얼굴 뜯어 고쳐야 되니까. 성형 수술에 대한 것도 있고, 또 이제 소비할 때가 좀 있고.
음,
또 강남스타일 노래도 히트치면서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주로 면세점 갑니다.
음, 음.
신세계든 잠실이든 그 면세점은 다 갑니다. 초기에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여행을 못하니까 사람들이 관광버스 타고 다니는 여행을 하는데, 앞으로는 주제를 가진 여행을 하는 개별적으로 여행객들이 늘어날 겁니다.
음,
뭐 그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 도봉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느냐 고민해야지 이 사람들이 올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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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일본 사람들이 좀 더 빠르죠.
그렇죠.
그런 관광에 대한. 근데 좀 더 주제가 더 있었는데, 뭐 중구나 저기 종로 같으면 덕수궁도 있고 창경궁도 있는데 그 주제에 비해서 얘가 더 강할 거냐.
음, 음,
우선은 국내 관광객을 중심으로, 서울 시민들 중심으로, 그래 도봉을 한번 괜찮은 곳이야. 한 번씩 이제 애들 데리고 청소년 데리고 와서 여행해볼 만해. 아, 도봉 괜찮은 곳이야. 둘레길이 있는데 광, 산도 좋고 산 밑에 걸어다녀도 노인들은 그냥 또 중, 중장년은 걸어다닐 수 있는 좋은 데가 있어. 한 번쯤 과거 추억도 해보고 괜찮아.
음, 음.
이러면 괜찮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테마를 하는데 그 테마가 누구를 대상으로 할 것이냐는 고민이 좀 있어야 되겠죠.
음,
그러니까 일단 관광자원을 하는 것 자체에 대한 원칙에 대한 뭐 논란이 있을 주제는 전혀 아닌 것 같고,
네네네. 네네.
네.
어떻게 잘할 것인가에 대한 그 아이디어와 그 아이디어를 좀 더 이제
음, 음,
음.
좀 현실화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음.
음.
이건 첫 번째 이슈는 구청이 해야 될 일입니다. 구청이 관심 가져야 되고 시장이 관심 가져야 될 일입니다.
네네네.
뭐 시장과 구청이 이런 관심을 갖도록 독려하고 계속 지원할 수 있으면 지원해야 되는 게 국회의원의 역할인 거예요.
그, 네네.
네.
그렇게 봅니다.
음,
민주화 운동부터 쭉 해왔던 어떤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같이 민주화 운동을 해왔던 사람들에 대한 어떤 상실감 또는 이 안타까움들이 상당히 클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어떻게 좀 추스를 낼 수 있는 뭔가 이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있으신가 이런 게 궁금하네요.
예. 노하우를 갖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예. 오히려 도봉이라고 하는 지역이 이제 그동안 많이 소외된 지역, 그리고 이제 항상 야당의 지지를 많이 해주셨던 분들이 많이 살고 있었던 지역,
네. 음.
네네.
그리고 특히 이제 김근태, 유인태 의원 두 분이 어, 야당에서 주요한 역할을 해오셨던 분이었고 큰 역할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 이 지역 출신 국회의원이 앞으로 계속 야당에서 제대로 역할을 좀 해주기를 기대하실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실제 의정활동을 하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고, 저희들 입장에서 보면 더불어민주당이 그동안 계속 국회의원을 이제 배출했던 지역 아닙니까?
네네.
네네.
안 뺏기는 게 첫 번째인 거죠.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 이곳 두 곳이 뺏긴다는 것은 수도권에서 삼분의 이 이상을 진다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백 석이 안 된다는 이야기겠죠. 다 합쳐도 비례까지 포함해서.
네네. 네.
상당히 심각한 그 경계선에 있는 지역입니다. 도봉갑보다 도봉을이 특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선거 관련돼서는 제일 호소하고 싶은 겁니다. 새누리당 장기 집권을 저지하거나 야당이 여당에 대한 견제 세력으로서 좀 유의미하게 어, 좀 평가받도록 하기 위해서 좀 지지해 주십사 호소하고 싶은 상황입니다.
네. 음,
그러면 납득이 돼야 되는데 왜 유인태 의원님은 컷오프 되신 거죠?
윤 대표님이 이제 그런 결단이나 이제 결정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서 저희들 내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느 순간에 이게 고름인지 생살인지 구분이 잘 안 돼요.
음,
근데 어, 저희들 내부에 이러저러한 파동이 있었습니다. 작년에 좀 잘, 자발적으로 잘 풀어나갈 수도 있었을 텐데 막 탈당도 하고 그러셨지 않습니까?
네. 음, 음, 네.
국민의당으로 가신 안철수 의원부터 시작을 해서 그 회오리 바람이 큰 거죠. 그 회오리 바람 속에서 탈당이 상당히 이루어졌고, 그리고 탈당 이후에 국민들이 더불어민주당에 요구하는 것은 수권정당으로 거듭나라는 몸부림을 치라는 거거든요.
음,
몸부림을 치다 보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유인태 의원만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정책, 정청래 의원은 그렇게 된 건 어떻게 보세요? 생살이 찢어진다고 하면서 어, 다양한 내부의 파열음이 있었습니다. 지지율이 툭툭툭 떨어졌습니다.
음, 음,
며칠 동안. 당 지지율이. 이게 이제 개별적으로 한 분 한 분을 보면 여러 가지 평가할 게 있고 또 안타까움이 있고 답답함이 있습니다. 근데 당 전체적으로 보면 또 이 뭔가 변화를 치고 몸부림을 쳐야 되는, 그래야만이 또 국민들이 또 다시 한번 또 봐주고 박수를 쳐주고 이러니까 그런 과정에 있었던 거죠.
음, 음, 네.
본격적인 선거운동 들어가게 되면은 뭐 어떤 어, 전략이라든지 뭐 선거 전술, 전술일 텐데 뭐 이런 <laughs> 전술을 하면 네네.
개별적인, 개별적인 것들이야 저기 뭐야 그때그때 그냥 선거도 하면서 예, 보여드릴 수밖에 없고요.
네. 네.
기본 큰 기조는 그거죠. 기조고 이게 머리를 쓰면서 잔대가리 굴리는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 새누리당 장기 집권 저지해야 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새누리당 장기 집권 저지하기 위해서는 야권 세력이 다 연대를 해야 됩니다. 결집해야 됩니다. 저희들 위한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 사회에서 테러 방지법에 이제 실제 사생활 침해법 아닙니까?
음. 음.
그 제정 시도하고 그거 되도, 되돌릴 수 있기 위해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지 되돌릴 수 있는데, 다양한 그 노동 관련 법들이 또 좀 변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버티면서 잠시 이제 멈춘 상태, 다시 이제 사월 이후 지나면 또 시도할 거거든요. 그거 막을 힘이 없으면 못 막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노동에 관한 거, 이렇게 사생활 침해에 관한 거, 또는 기타 다양한 그 경제민주화에 관한 것들을 시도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힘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음. 음.
결국에 장기 집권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만 그게 결과적으로 장기 집권이라는 말 자체는 추상적인 거, 우리 삶 속에 나타나는 것은 여러분의 자식이 힘듭니다. 제 자식도 힘들고요.
네.
부와 지위가 체계적으로 세습되는 그런 사회로 가는 겁니다.
음,
제가 가장 편한 방법은 새끼만 찾아서 이렇게 해주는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가 삶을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거예요.
음,
장기 집권 저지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음,
장기 집권 저지라는 게 백, 백팔십 석이 되면 언제든 개헌할 수 있고, 개헌하면 내각제로 가면서 마음대로 풀 수 있습니다. 근데 그 통치구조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 삶을 옥죄고 있는 모든 법들이 바뀔 겁니다. 근데 바뀌는 과정이 어디까지 바뀔지를 모르겠다는 거죠.
음.
견제적인 힘이 없으니까. 적어도 그건 막아야 됩니다.
어쨌든 지금도 사실 되게 이슈가 현 정권에서도 계속 이슈가 좀 될 것 같기도 하고 결과적으로 이게 좀 어떻게 풀려갈지는 모르겠지만 좀 거기에 대해 평가를 좀 해주시면, 개성공단은 어쨌든 간에 지금 뭐 셧다운 좀 시켜놓고 통일에 대해서 상당히 좀 멀리 가 있는.
일단 개성공단을 최근에 일월, 이월, 이월 달인가요? 그냥 폐쇄한 것은 실책이라고 봅니다.
네.
저는 악수 중에 악수라고 봅니다.
음, 음,
이걸 유지할 것인가 살릴 것인가 뭐 장기적으로 어, 고민을 할 때 북한을 붕괴시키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면, 그리고 쉽게 붕괴시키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면 주관적 의도와 무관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음,
정치하는 사람들, 국가의 정책이, 외교 정책은 좀 아주 담담하게 가야 되고 감정적으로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음,
근데 지금 현재 중국이 그걸 손을 놓지 않는 한 북한이 붕괴되기 어렵거든요.
네.
그리고 그 붕괴된다는 이야기는 구십 년 초반부터 나왔습니다.
음,
씨아이에이 보고서에서 삼 년 뒤에 망한다, 오 년 뒤에 망한다. 왜냐하면 동부 사십구 다 붕괴됐으니까.
예, 예.
그런 보고서는 지금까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 노태, 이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십 년 지나고 나서 이명박 박근혜 정부 팔 년 동안 여러 가지 북한에 대한 정책적인 큰 전략적인 판단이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까지 뭐 핵실험이나 여러 가지 실험을 막은 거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네네, 네.
북한을 붕-, 붕괴시키려고 할 수 있는 힘을 보여준 것도 없었고, 오히려 중국이 더 이제 일정 수준의 현상유지를 요구한다는 입장을 객관적으로 표명하고 있고, 무력으로 붕괴시키는 게 아니면 결국 교류와 협력을 통해서 어느 시기에는 제재도 하지만 계속 교류와 협력의 틀을 갖고 있을 필요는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렇다고 해서 짝사랑하면서 퍼주게 하자는 건 아니고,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 중에 가장 그 맹아 내지는 그 고리가 개성공단 아닙니까?
그렇죠. 네네, 예, 예, 예.
이미 북한 사람이 오만 명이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갖고 있는데 그걸 왜 막냐 이거죠.
그러게요. 음, 음, 음,
혹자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막았다 풀면 되지. 근데 이건 투자의 개념을 전혀 모르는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음, 음, 음.
개성공단이라고 하는 게 북한과 남한의 양쪽 정부가 보장해서 만든 땅입니다.
그렇죠. 네네, 네.
이천십삼 년도에 북한의 그 군부가 사고친 게 자기들이 뭐 저기 해외에서 제재, 예, 유엔에 제재한다니까 삐져가지고 한번 봉쇄 한번 했지 않습니까?
음,
그러고 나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실망을 했습니까? 북한이 저 정도밖에 안 돼. 저도 실망 많이 했습니다.
음, 음.
아이고, 쟤들은 저 정도밖에 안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성공단에 기업이 간 이유는 우리 정부를 믿었기 때문에 가는 겁니다.
그렇죠. 네, 네.
북한을 믿어서 가는 게 아니고 우리 정부를 믿었으니까 우리 정부가 투자를 잘못하면 투자에 대한 손실보상도 해줄 것이다. 보험제도를 통해서 해결해 줄 것이다. 저도 우리 정부는 막지는 않을 것이다.
음, 음,
북한 정권이 정치적으로 악용을 할 때 그 보험이나 또 우리 정치적인 시스템을 통해서 해결해 줄 거다. 그 믿음을 갖고 간 거거든요.
음.
그리고 개성공단에 간 기업들 대부분 괜찮았습니다.
네네, 네네.
수익도 낮고. 그러니까 뭐 망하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이제 앞으로 지금까지 투자한 것에 대한 손실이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지금 와서 북한이 멍청하게 했던 거 똑같은 실수를 우리가 한 거거든요.
음, 음,
정치적으로 이렇게 막 압박을 해야 되니까 개성공단이 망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기업들 입장에서 보면 다시 개성에 가라.
네.
이미 북한 정부 못 믿고 남한 정부도 정치적으로 악용할 수 있다는 건데 누가 갑니까?
음, 음, 음,
개성공단을 국제화하자고 그러면 외국 기업이 와야 되는데 외국 기업 누가, 누가 오겠습니까? 이런 젠장할 말을 참 제가 자제를 하는데 정말 이런 젠장할 방금 결정 실수였다.
음, 음. 네, 네.
앞으로 다시 재개하면 이전과 같은 개성공단이 될 거다? 그건 오판이다. 이게 이전과 같은 공단, 이 개성공단 같은 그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참으로 지난한 노력을 해야 될 것이다. 투자는 시스템이고 신뢰가 중요합니다. 개성공단을 놓고 보면 너무 정치적 판단을 했다.
네.
이건 아니다.
그렇죠.
그 개성을 매개로 한 남북 간의 경협이 궤도를 올라가기 위해서는 어떤 이게 이념이나 뭐 이렇게 노선의 갈등과 상관없이 그걸 끌고 가야 미래를 보고 한반도 미래를 고민하는 사람들의 태도인데 그건 아니다.
음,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이런 젠장을. <laughs> 네,
아이고, 이 참 제가 요즘에 술 먹고 하는 할 말들이 많지만 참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바쁘신데 시간 또 내주셔가지고 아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예.